안녕하세요, 김무한수입니다. 마침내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버전 2.0 업데이트가 지난 4월 28일 오전 9시부로 이루어졌는데요. 많은 컨텐츠들이 해금이 되거나 혹은 추가가 되어 라이즈를 즐기고 계신 헌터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고 있으리라 생각되는데요.
Excuse me, what the fuck?
오늘은 이번 업데이트에서 어떠한 점이 추가되었는지 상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헌터 랭크의 제한이 완전히 해제되었습니다. 헌랭 200 넘어가는 거 보이시죠? 다만 헌터 랭크를 계속 올리기 위해선 이번 업데이트로 추가된 몇몇 선행 긴급 퀘스트를 클리어해야만 하는데요. 어떠한 퀘스트를 깨야 하는지는 조금 이따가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내 덧입기 장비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장비 성능에 신경 쓰느라 외관이 망가진 헌터들의 타들어가는 속을 시원하게 뻥 뚫어준 업데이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지금까지 나왔던 모든 몬스터의 방어구를 덧입기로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덧입기의 제작에는 해당 몬스터의 소재와 함께 의상 티켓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이 의상 티켓은 제작하려는 덧입기의 희귀도에 따라 필요한 티켓 수가 다릅니다. 의상 티켓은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일정 확률로 획득 가능합니다. 그냥은 안 줘요. 아마 덧입기로 꾸미려면 열심히 게임을 하란 뜻이겠죠. 덧입기를 제작할 때 기본 소재뿐만 아니라 카테고리 소재라는 것이 별도로 필요합니다. 물론 이것은 같은 몬스터 소재이며 재료의 가치에 따라 납입 포인트의 차이가 나는 일종의 포인트 은행 제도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개인적으로는 갑충종 소재가 정말로 모으기 까다로웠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격투대회 퀘스트와 연속 수렵 퀘스트가 새로이 추가되었습니다. 굉장히 혐오스러운 몬스터들로 구성된 연속 수렵 격투대회 퀘스트가 그중 하나고요. 나머지는 집회소에서 받을 수 있는 연속 수렵 퀘스트입니다. 이름이 카카시, 아니 우츠시 교관이 보낸 도전장이네요. 맨날 마나대시 타령만 해대더니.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눈여겨볼 점으로 바로 활용 오나즈치, 여망용 테오 테스카토르, 강용 크샬다오라 같은 고룡 몬스터가 추가되었습니다. 특히나 오나즈치는 이전작인 더블 크로스 이후로 3년 만에 돌아오게 되었네요. 고룡이라고 믿기 힘들 귀여운 외모와 움직임을 보여주지만 매우 특이한 능력을 지닌 날개 달린 카멜레온 오나즈치. 귀엽게 생겼다고 방심하지 마세요. 묵직한 공격과 더러운 육질, 아차하면 바로 캠프로 로켓 배송시키는 초강력 맹독 공격, 고룡으로서의 위엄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전통의 불타는 사자이자 월드의 호구였던 여망용 테오 테스카토르도 빼먹으면 서운하죠. 왕이 돌아왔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테오는 아이스본에서 추가된 신규 패턴도 능수능란하게 구사하며 전작 대비 더욱 빠른 속도를 지닌 판정의 화염과 폭파 공격으로 너무 무서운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전체적으로 기존 공격 모션의 속도와 성능을 상향시켜 여망용이란 이름에 걸맞게 강해진 느낌입니다. 테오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카이저셋이고, 월드부터 몬헌을 즐긴 사람들에게 있어서 카이저셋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달인의 재주였죠. 이 인터뷰는 라이즈 발매 이전 한 매체에서 개발자와의 인터뷰를 다룬 기사입니다.
一ノ瀬です。
아쉬우셨는지 재차 똑같은 질문을 던졌지만 대답은 단호박이었죠. 라이즈의 발매 이전 당시 시리즈 스킬이 없다는 야스노리 디렉터의 언급에서 예상할 수 있었던 것과는 다르게 실제로 나온 카이저셋은 여전히 회심률을 끌어올리면서 달인의 재주 스킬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야, 이거 뭐야? 디렉터가 구라친 거임? 이라고 반문하며 화를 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시스템적으로나 성능으로나 많은 변화가 있긴 합니다. 이 주제에 대해 다루려면 이 영상에서 헌터의 눈물 같은 이런 다큐멘터리 같은 거 찍어야 하니까 따로 시간을 내서 각 스킬들의 장점, 특징, 변화에 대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가서 다룰게요. 월드와 아이스본에서 악평이 쏟아지던 강용 크샬다오라도 참전했습니다. 근접무기 헌터들을 수렵 내내 고전시키던 니들은 걸어라 나는 날 테니 같이 하루종일 하늘을 날고 있거나 기껏 용을 써서 달려갔더니 접근을 불허하는 용풍압이 24시간 연중무휴로 켜지는 등의 불합리한 패턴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하정은 줄었지만 새로이 추가된 패턴들이 하나같이 위협적이고 범위기들이 많아져서 여전히 조심해야 하는 모습으로 돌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놈이 난입했습니다. 월드에서 악명을 떨쳤던 비룡 폭격기 B29 젤기우스, 바젤기우스가 새로 추가됐습니다. 라이즈에서 개선된 몬스터 간 세력 다툼과 난입 시스템으로 이전의 악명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이번 라이즈의 바젤은 폭린의 폭발하는 방식을 변경하고 아이스본의 특수 개체에 있던 패턴을 많이 반영했습니다. 억소리 나는 데미지는 여전하고요. 과연 하늘의 깡패라 부를만하네요. 이번 바젤 장비는 안그래도 필수 스킬 챙기느라 장식주 슬롯이 모자라던 유탄병 차지엑스와 건랜스에게 필요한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무기를 주로 쓰는 분들에겐 사실상 필수 방어구라고 불러도 될 것 같네요. 앞서 소개해드린 고룡셋의 등장 시기는 위와 같습니다.
Excuse me, what the fuck?
Hello there.
아니와의 제오비시오나와.
백룡야행의 신규 주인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바로 주인 리오레우스와 주인 디아블로스인데요. 역시나 강화된 개체인 만큼 원종과는 다른 엄청난 범위와 대단한 위력의 공격을 서슴없이 퍼부어대니 조심하시고요. 이들을 백룡야행에서 도발하는 데 성공하면 기존의 백룡 무기를 더욱 강화할 수 있거나 새로이 추가된 장식주를 제작하는 데 쓰이는 주인 몬스터만의 특별한 소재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라잔이나 오로미도르와 같은 기존의 백룡야행에 등장하지 않았던 몬스터들도 메인 몬스터나 혹은 부하 몬스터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백룡야행 평가가 많이 갈리고 있고 저도 장기로 꾸준히 해야 할 컨텐츠로서 부적합하며 개인적으로 좀 많이 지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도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계속 가꿔나가는 노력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먼저 나왔던 주인 리오레이아, 주인 아오아시라, 타마미츠네와 같은 기존의 주인 몬스터를 토벌하는 수렵 퀘스트가 추가되었으니 도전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방어력 개조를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희귀도 4는 레벨 16에서 20으로, 희귀도 5는 11에서 16까지, 희귀도 6과 희귀도 7은 레벨 11까지 늘어났는데요. 이번 라이즈에서 제니가 드는 양이 원체 많고 이 방어구 강화하는 데에도 돈이 너무 많이 드니까 항상 돈 조심하세요. 그렇다고 돈 많이 든다며 강화 안하면 더 고통스럽습니다.
업데이트 전에 약점 특효 2렙 호석을 먹기 위해 정말 많은 분들이 기약 없는 호석연금을 주구장창 돌리느라 고생이 많으셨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어느정도 숨통을 틔워준 것 같습니다. 바로 다양한 성능을 가진 스킬 장식주들이 추가되었는데요. 대표적인 것으로는 통격주, 약점 특효, 초심주, 슈퍼회심, 장인주, 절탄주, 탄환절약 같은 장식주를 제작 가능하게 된 것이죠. 이 세 장식주를 제작하기 위해선 유리원주라는 핵심 아이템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이는 퀘스트 클리어 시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자세히 조사는 안 해봤지만 체감상 고난이도 퀘스트에서 그나마 나오는 듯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아까 그 인터뷰 답변과는 무색하게 실제로 출시된 제품판에선 달인의 재주 스킬이 나왔고 또 장식주로 나와서 어느 장비든지 슬롯만 충분하다면 껴서 그 효과를 볼 수 있게 됐죠. 달예주 외에도 회심격, 속성 성능의 속회주 등 이번 라이즈에선 전작에서 특정 방어구를 입어야만 사용할 수 있었던 스킬들을 장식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세팅에서 더 많은 것을 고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없었을까 싶었는데 드디어 이벤트 퀘스트가 추가되었습니다. 온라인과 연동돼서 기간에 따라 열리고 닫히고를 반복했던 월드의 방식과는 다르게 이번 라이즈의 이벤트 퀘스트 방식은 다운로드 방식으로서 받고 나면 퀘스트를 즐기는데 기한이나 횟수에 제한이 없습니다. 이번에 배포된 이벤트 퀘스트는 총 3가지인데요. 상위에선 용암동굴의 거대 두꺼비, 그림자 신룡, 그리고 하위에서는 칭호, 무사의 마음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용암동굴의 거대 두꺼비는 이름에서 짐작 가능하시듯 하동와 요츠미와도를 수렵하면 되며 보상으로 무료 제스처인 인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 신룡은 신룡, 나르가 크루가를 수렵하면 되며 보상으로 카무라 빌리지 에디션 4종 스탬프를 무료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김반주!
칭호, 무사의 마음은 혼자 하기 귀찮으실 겁니다. 하위 퀘스트지만 격투장에서 두 마리를 동시에 상대해야 하거든요. 그러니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가입하신 분들은 멀티를 추천드립니다. 클리어 보상으로는 길드 카드의 칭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동반자 아이루, 동반자 가루크의 최대 레벨 상한이 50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반자 고용 창구에 이오리에게서 고용할 수 있는 동반자들의 초기 레벨도 상향되었는데요. 더욱더 강해진 동반자 멍멍이와 야옹이로 든든한 수렵을 즐기도록 합시다.
이번 2.0 업데이트를 배포하면서 닌텐도 e샵에서 2차 DLC 팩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전용 덧입기와 가루크와 아이루 및 복부엉이를 꾸밀 수 있는 덧입기가 추가되었고요. 이외에도 추가 제스처, 포즈, 헤어스타일, 문신, 내 캐릭터의 목소리를 카무라 마을의 NPC로 바꿔주는 것도 요번에 또 추가됐네요. 이제 목소리 많이 나오니까 파는 거 아주 재밌겠네. 이 중에서 제 이목을 끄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아니, 이러면 더 이상 복부엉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 역시 재미있는 아이템일 것 같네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이것 말고도 이전 시리즈에 등장하는 마을의 BGM이나 이번 작품의 무대인 카무라 마을 테마곡을 어레인지한 music pack도 팔고 있는데요. 마이하우스에서 쓰겠죠. 이 DLC의 내용은 합쳐서도 살 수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원하는 것만 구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한 사냥꾼의 차림새 티켓을 판매 시작하면서 전작처럼 1회에 한해서 무료 배포하고 있습니다. 이 티켓은 게임 내가 아니라 e샵에서 구매를 하셔야 확인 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몬스터 헌터 라이즈 버전 2.0 업데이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5월 말에는 또 다른 업데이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고 아직 자세한 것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또 다른 추가 몬스터와 스토리 관련 컨텐츠가 있을 것이라니 기대가 되네요. 그때 가서 해당 업데이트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무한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